역노화의 시대에 대비하는 가성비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올바르게 물 마시기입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뇌의 노화가 더 빨리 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하루에 물 이 리터 마시는 습관을 아직도 실천하고 계시나요? 하루 여덟 잔의 물, 즉 이 리터의 물을 섭취해야 건강에 이롭다는 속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칠십여 년 전 미국의 한 연구에서 나온 결과를 잘못 해석한 결과로 하루에 이 리터씩 마신다고 해서 건강에 특별한 도움이 되지 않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오히려 특정 질환을 가진 환자의 경우에는 물 섭취를 제한해야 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간경화, 심부전증과 같은 질환에선 과도한 수분 섭취가 복수, 폐부종, 전신 부종과 같은 합병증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주치의와 상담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최근 노화와 장수과학은 파격적인 속도로 발전하고 있으며 인간 수명이 향후 십 년에서 길게는 오십 년 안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있습니다. 세르게이 영의 역노화라는 책에 의하면 단순히 노화를 방지하는 것을 넘어 삼십 대의 몸으로 백오십 세 이상 살게 되는 세상이 올 것이라고 예측하며 역노화의 시대에 대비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맥락에서 역노화의 시대에 대비하는 가성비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올바르게 물 마시기입니다. 전문가 중에는 이 물을 어떻게 마시느냐에 따라 우리의 노화를 가속화시킬 수도 젊음을 유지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물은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주요 구성 성분이죠. 뇌 역시 약 칠십오 퍼센트가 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수분이 부족하면 뇌의 노화가 더 빨리 진행되고 두통이 오거나 집중력 저하, 기억력의 감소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기분이나 정서까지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근육의 칠십 퍼센트도 역시 수분입니다. 물과 관절을 부드럽고 유연하게 만들어주는데 만약 수분이 부족하면 근육이 쪼그라들면서 수축하여 딱딱하고 잘 뭉치게 됩니다. 관절 역시 물이 뻣뻣해지면서 관절의 가동 범위가 줄어들어 다칠 위험이 커집니다. 호흡기 감염 예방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물을 충분히 마시면 호흡기 점막이 촉촉해지고 섬모 운동이 활발해져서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호흡기 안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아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물은 어떻게, 얼마나 마셔야 제대로 올바르게 마시는 걸까요?
난 하루에 물 이 리터를 충분히 마셔주고 있어. 이 정도 마시면 내 몸에 수분을 제대로 공급하고 있다고 생각해.
나트륨, 칼륨과 같은 전해질 균형을 생각하지 않고 무조건 이 리터를 마시면 오히려 수분 흡수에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필요 이상으로 많이 마신 물은 모두 흡수되지 못하고 소변으로 배출이 되는데 이때 몸속의 전해질이 함께 빠져나가면서 전해질 균형이 깨집니다.
결국 우리 몸은 전해질 농도를 맞추기 위해 자발적으로 수분을 내보내게 되죠. 아이러니하게도 물을 많이 마실수록 오히려 몸속의 수분은 부족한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하루에 필요한 물의 양은 개인의 근육량, 나이, 성별, 땀을 많이 흘리는 체질, 생활 환경 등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공식적인 하루 물 섭취량은 없습니다. 개인에게 맞는 물 섭취량을 찾는 것이 중요한데요. 보통 자신의 체중의 삼 퍼센트의 물 마시기를 권장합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 오십 킬로그램인 사람은 일 점 오 리터의 물이 적정량이 되는 것이죠. 뜨거운 물 대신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뜨거운 물을 대신하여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이유는 물이 체온과 가까운 온도로 마시기 위해서입니다. 미지근한 물은 신장 기능을 개선하고 체내 노폐물을 배출하는 데 도움을 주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합니다. 또한 체내 온도를 조절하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물은 한 번에 많이 먹지 않아야 합니다. 다이어트를 한답시고 허기를 달래고 포만감을 유지하기 위해 한 번에 많은 양의 물을 마시는 경우를 자주 보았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소변을 자주 보게 하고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습니다. 배출할 소변이 많다는 것은 신장이 더 많이 일을 해야 한다는 것과 같은 의미이죠. 물은 천천히 마셔야 합니다. 물을 한꺼번에 많이 마시면 세포 내부로 수분이 공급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포 밖으로 물이 넘쳐서 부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은 수분 조절 능력이 떨어져 물을 급하게 마시면 혈액이 희석되어 어지러움이나 현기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언제 먹어야 좋을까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 잔 정도 마십니다. 자는 동안 중단된 수분 섭취를 보충하고 신진대사를 활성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식사하기 삼십 분 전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식사 전에 물을 마셔두면 소화기관이 소화를 시킬 준비를 할 수 있습니다. 흔히 식전 후에 물을 마시는 것이 안 좋다고 알고 있으나 과학적으로 증명된 사실은 아닙니다. 다만 위액의 양이 많이 줄어있는 노년층 중 소화 기능이 좋지 않은 편이라면 식전 후 물 섭취로 인해 위액이 묽어져 소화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자기 삼십 분 전에 마시면 좋습니다. 잠자기 전에 물을 마시면 수면 중에 발생하는 수분 손실을 줄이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아무리 과학과 의학의 발달에도 자신 스스로가 노력하지 않고 준비되어 있지 않다면 우리는 그 혜택을 누릴 수 없다는 것을 항상 명심해야 합니다.
물을 제대로 먹는 사소한 습관부터 바꾸고 실천해보는 이천이십사 년이 되길 바랍니다. 건강레벨업티비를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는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